어느 날 문득 찾아오는 질문. 60대가 되면 누구나 한 번쯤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아침에 눈을 뜨고 커피를 마시다가 혹은 저녁 산책길에 노을을 바라보다가 나는 지금까지 잘 살아온 걸까? 하는 질문이 마음속에 조용히 스며듭니다. 이 질문은 갑자기 찾아오지 않습니다. 오랜 시간 마음 한구석에 자리 잡고 있다가 어느 순간 더 이상 외면할 수 없는 크기로 자라나 우리 앞에 서는 것입니다. 20대에는 앞만 보고 달렸습니다. 30대에는 가족을 꾸리고 일터에서 자리를 잡느라 정신없었습니다. 40대에는 아이들 교육과 노부모 봉양으로 허리가 휘었고 50대에는 은퇴를 준비하며 마지막 전력 질주를 했습니다. 그렇게 정신없이 달려온 인생이었는데 60대가 되어 조금 숨을 고르고 나니 비로소 뒤를 돌아볼 여유가 생긴 것입니다. 이 회고의 시간은 결코 우울하거나 부정적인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자연스럽고 필요한 과정입니다. 한편이 긴 영화를 다 보고 난 후 여운을 음미하듯 우리는 지나온 세월을 천천히 되새기며 그 의미를 발견하려 합니다. 문제는 이 과정에서 우리가 스스로에게 너무 가혹한 심판관이 되어버린다는 것입니다. 잘 살았다는 것의 기준. 우리는 무엇을 기준으로 잘 살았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 이 질문 앞에서 많은 분들이 혼란을 느낍니다. 젊었을 때는 기준이 명확했습니다. 좋은 대학, 좋은 직장, 넓은 집, 자녀의 성공. 이런 것들이 잘 산 인생의 징표처럼 여겨졌습니다. 그런데 60대가 되어 돌아보니 그 기준들이 참 불완전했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어느 은퇴한 중견기업 임원의 이야기입니다. 그는 평생을 회사에 바쳤고 이사까지 올라갔으며 자녀들을 모두 대학에 보냈습니다. 객관적으로 보면 성공한 인생이었습니다. 그런데 은퇴 후 집에 홀로 앉아 있을 때 그는 자신이 아내와 제대로 대화해 본 적이 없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아이들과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들의 성적표는 확인했지만 그들의 마음은 들여다본 적이 없었습니다. 성공의 사다리를 올라가는 데는 성공했지만 정작 중요한 것들을 놓친 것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반대의 경우도 있습니다. 평생 작은 가게를 운영하며 큰 부를 이루지는 못했지만 매일 아침 아내와 함께 가게 문을 열고 손님들과 이야기를 나누고 저녁에는 자녀들과 식탁을 함께 했던 분이 계십니다. 그는 때때로 더 큰 성공을 하지 못한 것에 대한 아쉬움을 느끼지만 동시에 자신의 삶이 누군가와의 따뜻한 관계로 가득 차 있었다는 것에 감사함을 느낍니다.
결국 잘 살았다는 것의 기준은 사회가 정해주는 것이 아니라 우리 각자가 스스로 정의해야 하는 것입니다. 문제는 우리가 평생 남의 기준으로 살아왔기 때문에 정작 자신만이 기준을 세우는 일이 낯설다는 것입니다. 후회라는 이름의 무게. 60대의 회고에서 빠질 수 없는 것이 후회입니다. 그때 그렇게 하지 말걸, 좀 더 용기를 냈더라면, 그 사람에게 진심을 표현했더라면 같은 생각들이 밤잠을 설치게 만듭니다. 후회는 마치 무거운 짐처럼 우리의 어깨를 짓누릅니다. 그런데 후회를 자세히 들여다보면 그것은 두 가지 종류로 나뉩니다. 하나는 행동한 것에 대한 후회이고 다른 하나는 행동하지 않은 것에 대한 후회입니다. 흥미롭게도 나이가 들수록 우리를 더 괴롭히는 것은 후자입니다. 했던 실수는 시간이 지나면서 교훈이 되고 경험이 되지만 하지 않았던 것들은 영원히 만약에라는 가정으로 남기 때문입니다. 아버지께 사랑한다고 말하지 못한 것, 좋아하던 일을 포기하고 안정적인 길을 선택한 것, 진심으로 사과해야 할 때 자존심 때문에 침묵했던 것, 친구가 어려울 때 외면했던 것, 이런 후회들은 돌이킬 수 없기에 더욱 아프게 다가옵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후회는 과거를 바꾸기 위한 것이 아니라 현재를 바꾸기 위한 신호라는 점입니다. 아버지께 말하지 못한 사랑은 지금 자녀들에게는 표현할 수 있습니다. 하지 못했던 사과는 아직 늦지 않았을 수도 있습니다. 멀어진 친구에게 먼저 연락할 수도 있습니다. 후회는 우리를 과거에 묶어두는 족쇄가 아니라 남은 시간을 더 의미 있게 살라는 메시지입니다. 보이지 않던 성취들. 우리는 대개 눈에 보이는 성취만을 성취로 여깁니다. 승진, 재산 증식, 자녀의 명문대 입학 같은 것들 말입니다. 그런데 60대가 되어 돌아보면 진짜 중요했던 성취는 따로 있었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매일 아침 일터로 나갔던 것, 그 자체가 성취였습니다. 아무리 힘들어도 가족을 위해 책임을 다했던 그 무수한 날들이 얼마나 대단한 일이었는지 당시에는 몰랐습니다. 밤늦게 귀가해서도 아픈 아이를 병원에 데려갔던 것, 노부모님을 정성껏 모셨던 것, 어려운 이웃을 도왔던 작은 선행들, 이런 것들은 표창장이나 상패로 남지 않았지만 누군가의 삶의 온기가 되었고 세상을 조금 더 나은 곳으로 만들었습니다. 한 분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큰 일을 한 적이 없어요. 그냥 평범하게 살았을 뿐이죠. 하지만 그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전혀 평범하지 않았습니다. 남편과 49년을 함께 살면서 단 한 번도 폭언이나 폭력 없이 지냈다는 것, 세 자녀를 모두 건강하고 바른 사람으로 키워냈다는 것, 시부모님을 20년간 정성껏 모시고 평안하게 보내드렸다는 것, 이것이 어떻게 평범한 일일 수 있을까요? 이것은 대단한 성취입니다. 우리 세대가 이룬 또 하나의 위대한 성취는 격변의 시대를 견뎌냈다는 것입니다. 전쟁의 상처가 채 아물기도 전에 가난과 싸워야 했고 산업화와 민주화의 격랑 속에서 가족을 지켜야 했습니다. IMF 외환위기, 글로벌 금융위기를 겪으면서도 무너지지 않고 이겨냈습니다. 이것이 얼마나 대단한 일인지 우리는 스스로에게 충분히 인정하지 않습니다. 관계 속에서 발견하는 삶의 의미. 나이가 들수록 깨닫게 되는 진리가 하나 있습니다. 인생의 의미는 성취보다 관계에 있다는 것입니다. 임종을 앞둔 사람들을 연구한 한 의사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무도 죽음을 앞두고 더 많은 시간을 회사에서 보낼 걸 하고 후회하지 않습니다. 대신 사랑하는 사람들과 더 많은 시간을 보낼 거라고 후회합니다. 60대의 회고는 자연스럽게 관계에 대한 성찰로 이어집니다. 부모님과의 관계, 배우자와의 관계, 자녀와의 관계, 형제 자매와의 관계, 친구들과의 관계. 이 관계들을 돌아보면서 우리는 행복했던 순간들을 떠올립니다. 동시에 상처를 주고받았던 순간들도 떠오릅니다. 부모님과의 관계에서 많은 분들이 아쉬움을 느낍니다. 더 효도할 걸, 더 자주 찾아뵐 걸, 부모님의 진짜 마음을 이해하려 노력할 걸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미 부모님을 떠나보낸 분들은 그 아쉬움이 더욱 큽니다. 하지만 동시에 깨닫습니다. 우리도 완벽하지 못했지만 부모님도 완벽하지 못했다는 것을, 그분들도 처음 부모가 되어 최선을 다했을 뿐이라는 것을. 이 깨달음은 용서와 화해로 이어집니다. 살아계신 부모님께는 지금이라도 더 많은 사랑을 표현할 수 있고, 돌아가신 부모님께는 마음속으로 화해하고 감사를 전할 수 있습니다. 배우자와의 관계도 새롭게 보입니다. 젊었을 때는 서로의 부족한 점만 보였습니다. 다투고 원망하고 때로는 다른 사람과 만났더라면 하는 생각도 했습니다. 하지만 60대가 되어 돌아보면 그 사람이 얼마나 귀한 존재였는지 보입니다. 함께 울고 웃었던 수많은 날들, 서로를 지탱해 주었던 순간들, 말없이 나란히 걸었던 저녁 산책길들. 이제는 배우자의 단점보다 장점이 더 크게 보입니다. 완벽하지 않지만 함께 늙어가는 것만으로도 감사한 사람입니다. 자녀와의 관계는 또 다른 차원의 성찰을 요구합니다. 우리는 최선을 다해 아이들을 키웠다고 생각하지만 돌아보면 부족했던 점이 많습니다. 너무 엄격했거나 반대로 너무 방임했거나 우리의 기대를 아이들에게 강요했거나 아이들의 진짜 마음을 듣지 못했거나. 하지만 중요한 것은 우리가 아이들을 진심으로 사랑했다는 사실입니다. 그 사랑이 때로 서툴렀을지라도 그것은 진짜였습니다.
이제 성인이 된 자녀들과의 관계에서 우리는 부모가 아닌 친구가 되려고 노력할 수 있습니다. 아직 끝나지 않은 이야기. 많은 분들이 60대를 인생의 황혼기라고 표현합니다. 하지만 이 표현은 정확하지 않습니다. 의학의 발달로 평균 수명이 늘어난 지금 60대는 여전히 20년, 30년의 시간이 남아있는 한창때입니다. 문제는 우리가 스스로를 끝나가는 사람으로 규정하면서 남은 시간의 가능성을 포기해버린다는 것입니다. 인생 회고는 과거를 정리하는 작업이지만 동시에 미래를 준비하는 작업이기도 합니다. 지나온 삶에서 무엇이 진짜 중요했는지 깨달았다면 이제 남은 시간을 그 중요한 것들로 채울 수 있습니다. 과거에 소홀했던 관계를 회복할 수 있고 미루어 두었던 꿈을 실현할 수도 있습니다. 어느 60대 후반의 여성은 평생 가족을 위해 살다가 환갑이 넘어서 대학에 입학했습니다. 젊었을 때 가난 때문에 포기했던 공부를 이제라도 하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처음에는 주변에서 말렸습니다. 그 나이에 무슨 공부냐, 이제 편히 쉬어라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4년 동안 성실히 학업을 마치고 졸업했습니다. 졸업식 날 그녀는 말했습니다. 인생에서 가장 행복한 4년이었어요. 나를 위해 무언가를 한다는 것이 이렇게 기쁜 일인 줄 몰랐어요. 또 어떤 분은 은퇴 후 봉사활동을 시작했습니다. 평생 회사 일에만 매달렸던 것이 후회되어 남은 시간은 남을 돕는데 쓰기로 결심한 것입니다. 처음에는 어색하고 힘들었지만 점차 그 일에서 큰 보람을 느꼈습니다. 직장에서 받던 월급보다 독거노인 한 분의 고맙습니다 라는 말 한마디가 더 큰 기쁨을 줍니다 라고 그는 말합니다. 용서와 화해의 시간. 60대의 회고에서 빠질 수 없는 것이 용서와 화해입니다. 우리는 살아오면서 많은 상처를 받았고 또 상처를 주었습니다. 원망하는 사람도 있고 미안한 사람도 있습니다. 이런 감정의 짐을 계속 지고 살 것인가 아니면 내려놓을 것인가. 이것이 60대의 우리가 내려야 할 중요한 결정입니다. 용서는 상대방을 위한 것이 아니라 나 자신을 위한 것입니다. 원망과 분노를 품고 사는 것은 독약을 삼키고 상대방이 죽기를 바라는 것과 같습니다. 결국 해를 입는 것은 나 자신입니다. 용서한다는 것은 상대방의 잘못을 인정하는 것이 아니라 그 일이 더 이상 나를 괴롭히지 못하게 하는 것입니다. 한 분은 20년 동안 형제와 연락을 끊고 지냈습니다. 유산 문제로 다툰 후였습니다. 그런데 60대가 되어 건강이 나빠지자 문득 이 원망을 계속 가지고 살 수 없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먼저 전화를 걸었습니다. 어색했지만 서로 미안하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만났습니다.
예전처럼 친밀하지는 않지만 적어도 형제로서 인사는 나눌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는 말합니다. 마음이 한결 가벼워졌어요. 진작 이럴 걸 그랬어요. 자기 자신에 대한 용서도 필요합니다. 우리는 스스로에게 너무 가혹합니다. 완벽하지 못했던 것, 실수했던 것, 누군가를 실망시켰던 것을 끊임없이 자책합니다. 하지만 우리도 불완전한 인간이었을 뿐입니다. 최선을 다했지만 때로 부족했고 실수도 했습니다. 그것이 인간입니다. 자신을 용서하고 받아들일 때 비로소 평화가 찾아옵니다. 지혜의 결실. 60대에 이르러 우리가 얻는 가장 큰 선물은 지혜입니다. 지식이 아닌 지혜 말입니다. 지식은 책에서 배울 수 있지만 지혜는 오직 경험을 통해서만 얻을 수 있습니다. 60년 넘게 살아오면서 우리는 무수히 넘어지고 일어났고 상처받고 치유되었으며 잃고 얻었습니다. 그 과정에서 쌓인 것이 지혜입니다. 우리는 이제 압니다. 인생에서 정말 중요한 것과 중요하지 않은 것을 구분하는 법을. 젊었을 때는 모든 것이 중요해 보였지만 이제는 진짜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압니다. 건강, 사랑하는 사람들과의 관계, 내면의 평화, 이런 것들이 진짜 소중한 것입니다. 또한 우리는 압니다. 인생이 계획대로 되지 않는다는 것을, 그리고 그것이 꼭 나쁜 것만은 아니라는 것을, 때로 우리가 원했던 것을 얻지 못한 것이 오히려 축복이었다는 것을, 우회로가 결국 더 좋은 목적지로 인도했다는 것을 경험을 통해 배웠습니다. 우리는 또한 압니다. 완벽한 사람은 없다는 것을. 누구나 상처받은 내면의 아이를 품고 있고 두려움과 불안을 가지고 있으며 사랑받고 인정받고 싶어 한다는 것을. 이 깨달음은 우리를 더 관대하고 자비로운 사람으로 만듭니다. 감사의 발견. 인생을 회고하면서 자연스럽게 찾아오는 또 하나의 감정이 감사입니다. 처음에는 후회와 아쉬움이 크게 보이지만 시간을 두고 천천히 돌아보면 감사할 일들이 더 많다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건강하게 지낼 수 있었던 날들에 감사합니다. 큰 병 없이 일할 수 있었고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할 수 있었습니다. 어려운 시기를 함께 견뎌준 배우자에게 감사합니다. 불완전한 부모였지만 그대로 사랑해준 자녀들에게 감사합니다. 힘들 때 힘이 되어준 친구들에게 감사합니다. 작은 것들에도 감사합니다. 매일 아침 뜨는 해, 계절마다 피는 꽃들, 따뜻한 밥 한 끼, 편안한 잠자리. 젊었을 때는 당연하게 여겼던 것들이 얼마나 소중한 것이었는지 이제는 압니다.
감사는 행복이 문을 여는 열쇠입니다. 가진 것에 감사하는 사람은 더 많은 것을 가진 사람보다 행복합니다. 60대의 회고가 진정한 의미를 갖는 것은 후회를 넘어 감사에 이를 때입니다. 다음 세대에게 물려줄 것. 우리가 살아온 인생은 단지 우리 개인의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다음 세대에게 물려줄 유산이기도 합니다. 재산이나 명예가 아니라 우리가 살아온 방식, 우리가 배운 교훈, 우리가 지켜온 가치들이 진짜 유산입니다. 자녀들에게, 손주들에게 우리는 무엇을 보여주고 있습니까? 돈을 많이 버는 것이 인생의 전부가 아니라는 것, 성공보다 중요한 것이 있다는 것, 관계가 얼마나 소중한지, 정직하게 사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우리의 삶 자체가 그들에게 교훈이 됩니다. 한 할아버지는 손주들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할아버지가 너희에게 큰 재산은 못 물려주지만 한 가지는 확실히 보여줄 수 있어. 할머니를 평생 사랑하고 존중하는 것. 이게 행복한 삶의 비결이야. 그 손주들은 할아버지가 할머니를 대하는 모습을 보며 자랍니다. 그것이 그들이 받는 가장 큰 유산입니다. 새로운 시작으로서의 회고. 인생 회고는 끝이 아닙니다. 오히려 새로운 시작입니다. 과거를 정리하고 현재를 이해하고 미래를 준비하는 과정입니다. 지금까지 잘 살아온 걸까? 라는 질문에 대한 답은 단순히 예 또는 아니오가 아닙니다. 진짜 답은 최선을 다했고 이제 남은 시간도 의미 있게 살겠다는 결심입니다. 60대는 인생의 황혼기가 아니라 제2의 청춘기입니다. 이제는 남의 시선이나 사회적 기대에서 자유롭습니다. 진짜 내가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알고 그것을 추구할 수 있는 자유가 있습니다. 경제적 압박에서도 어느 정도 자유로워졌습니다. 무엇보다 시간이 얼마나 소중한지 아는 지혜를 얻었습니다. 이제 남은 시간을 어떻게 쓸 것인가가 중요합니다. 과거의 후회에 얽매여 살 것인가, 아니면 그것을 교훈 삼아 더 나은 현재를 만들 것인가, 미루어 두었던 꿈을 실현할 것인가, 소원했던 관계를 회복할 것인가, 새로운 것을 배울 것인가, 누군가를 도울 것인가. 선택은 우리의 몫입니다. 지금까지 잘 살아온 걸까? 라는 질문은 정답이 없는 질문입니다. 하지만 그렇기에 더욱 의미 있는 질문입니다. 이 질문을 던지는 것 자체가 우리가 단순히 살아온 것이 아니라 삶을 성찰하며 살아왔다는 증거입니다. 우리는 완벽하지 못했습니다. 실수도 많이 했고 후회도 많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우리는 최선을 다했습니다. 어려운 시대를 견뎌냈고 사랑하는 사람들을 지켰으며 우리만의 방식으로 세상에 기여했습니다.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잘 살아온 것입니다. 이제 중요한 것은 남은 시간입니다. 과거는 바꿀 수 없지만 현재와 미래는 바꿀 수 있습니다.
후회했던 것들을 이제라도 바로잡을 수 있고 미루어 두었던 것들을 실행할 수 있습니다. 표현하지 못했던 사랑을 표현하고 용서하지 못했던 것을 용서하고 화해하지 못했던 관계를 회복할 수 있습니다. 60대의 인생 회고는 슬픈 일이 아닙니다. 오히려 축복입니다. 지나온 삶을 돌아볼 수 있는 여유가 생겼다는 것, 그리고 아직 남은 시간이 있다는 것. 이 두 가지가 만나는 지점에서 우리는 진정한 지혜를 얻습니다. 지금까지 잘 살아왔습니다. 완벽하지는 않았지만 진심으로 살아왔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잘 살아갈 것입니다. 이제는 더 자유롭게, 더 지혜롭게, 더 감사하며 인생의 후반부가 전반부보다 더 아름다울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직접 증명할 수 있습니다. 결국 잘 살아온 걸까? 라는 질문에 대한 가장 좋은 답은 그렇게 믿기로 결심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믿음을 바탕으로 오늘 지금 이 순간을 더 의미 있게 사는 것입니다. 그것이 진정한 인생 회고의 의미입니다. 이렇게 함께 이야기를 나눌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귀한 인생 경험과 생각도 댓글로 들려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더 많은 분들과 나눔을 이어가는 힘이 됩니다. 늘 건강하시고 평안하시길 바랍니다.